거제도에서 장승포는 어디 있을까요? 자, 여기 전체 거제도고요. 옥포 옆에 여기, 여기에 있어요. 전체는 이렇습니다.
장승포 우체국. 네, 외관이 그냥 현대적이라서 지나치려고 했는데 이렇게 뭐가 안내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봤더니 정우승 시인이 여기 다녀가셨네요. 뽕, 시집 뽕 중에서 그대 장승포 우체국 푸른 소나무를 바라보며 보낸 내 연애의 편지는 잘 받아보셨는지, 왜 평생 답장을 주시지 않는지. 거제도 최초의 우체국. 구한말 일본인들의 근대화된 업 기술을 가지고 제일 먼저 정착한 우정국이 만들어지기 전인 십육 년 전 천팔백칠십칠 년 입좌촌 우편소로 개설. 오. 그리고 우체국 옆에 어, 천하원 중국 요리집 있습니다. 천하원에서 잠깐 골목으로 걸어 들어오면 장승포 기적의 길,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아닌가? 아, 맞다. 피란민 만 사천오 명이 장승포에 도착하다. 자, 눈보라가 휘날리는 흥남철수 작전 아시죠? 음, 자, 장승포항에 도착한 피란민들에게 거제 시민들은 따스한 온정과 보금자리를 베풀었고, 그렇답니다. 유자 막걸리 장승포도가, 아, 장승포도가 직영주점 골목 안으로 들어오세요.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도가인가 봐요. 유자 막걸리 마을 이야기. 오픈이 오후 다섯 시, 오후 열 시, 오, 그래서 닫혀있네요. 기적의 길 더 위로. 여기 뭐 소망길 가는 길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계단이 짬뽕 먹었는데 계단이 너무 높아요. 안 가요. 패스. 다시 돌아서 소망길에는 대나무 숲이 있고 희망등대, 보름달이 있나봐요. 자, 길 따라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아유, 조그만 평상에 국화꽃. 따뜻한 남쪽 지방답게 종려나무와 푸른, 푸릇푸릇한 나무가 있어요. 횡단보도 건너야 돼요. 양동이 떼우소, 소 떼우소, 땜쟁이. 옛날에 물동이. 등담이지 어둡다고 장승포를 몇 번을 와도 이런데 이런 역사를 갖고 있는 줄 몰랐어요. 사사이 발소인 줄 알았더니 사사이 발소 야매로 했다는 거죠. 이, 이북에서 이제 피난 오셔가지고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이십삼 일 흥남을 떠난 메르디스 빅토리호는 삼 일 후인 이십오 일에 장승포에 무사히 도착했다. 거제도 주민들이 몰려나와 자기 집에서 지어온 소금물을 바른 주먹밥 한 개씩을 피란민에게 주었다. 이런 얘기는 정말 처음 들어요. 거제에 도착 피란민들은 한국군 현병들로부터 피란민을 입증하는 신문과 피란민증을 발급받아 장승포를 비롯한 여러 지역으로 분산 배치되었다. 일부는 피란민 수용소에 수용되었지만 대부분의 피란민들은 남의 집 더부살이를 하며 낯선 땅에 정착해야 했다. 그렇군요. 공고한 생활이었지만 집 한 켠을 기꺼이 내어준 장승포 주민들과 함께 새로운 터전을 갖고 나가겠다. 그렇군요. 메르디스 빅토리. 그랬군요. 고생 많아서 어서 오시게. 아, 정말 눈물 나네요. 그리고 여기는 피란민들. 야, 장승포에 도착하다. 따뜻한 눈이 내리는 장승포. 눈이 내렸을까요?
찰칵. 메르디스 빅토리. 장승포 초등학교 요렇게 생겼군요. 야, 상록수, 동백나무 같은 것들이 막 있어요. 밀양도. 장승포 교회 비파나무랑 종려나무가 있어요. 남쪽 나라니까요. 동백이랑 팔손이 이게 남쪽에서만 자라는 것들. 동백 피어 있고요. 벤치에도 메르디스 빅토리. 또 횡단보도 건너서 그 초등학교에서 또 골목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여기 또 있어요. 흥남 철수작전. 아, 중공군 개입으로 전세가 불리해지죠. 흥남 항구를 통해 해상으로 철수한 작전. 병력 만 오, 아, 십만 오천 명, 피란민 십만여 명을 안전하게 구할 수 있었다. 조금 크게 확대. 승선을 기다리는 피란민들. 아유 세상에. 완전히 굳세어라 금순아. 어휴. 알몬드 군단장에게 민간인 철수를 설득한 인물이다. 범민으로 밤을 지새웠고 할 수 있다면 무슨 일을 다 하겠다고 결심한 후 피란민 구출에 나섰다. 현봉학 제십구 단 민사부 공. 육십 명이 정원인 화물선의 선원을 제외한 승선 가능 인원은 십삼 명뿐이었다. 배에 실려있던 무기를 버리고 피란민을 태우기 시작했다. 역사상 최대 인원인 <gasps> 일만 사천 명이 탈 수 있었고 다섯 명의 아이까지 태어났다. 그해 크리스마스에 황량하고 차가운 한국의 바다 위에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 배의 키를 잡고 계셨다는 명확하고 틀림없는 메시지가 내게 와 있었다. 라루 선장은 빅, 빅토리아 선장은 어, 마리누스라는 이름의 수도사가 되었다. 오. 어, 그리고 무기를 내려놓은 흥남항을 폭파하여 성공적인 철수작전을 수행하였다. 에드워드 알몬드. 아, 이경필 씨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태어났다. 삼 일간의 항해 중 태어나 김치라 이름 붙여진 다섯 명의 아이들 중 하나였고 지금까지 거제에 살고 있다. 그의 부모는 평화사진관과 평화상회를 운영했다.
유엔군이 북진하면 고향에 돌아갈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물도 없이 굶었고 용변은 안전자리에서 해결했다. 세상에. 우리를 일단 인근 국민학교 교실에 배치했어. 그 다음 날부터 피란민을 실은 배가 막 쏟아져 들어왔어. 피란민들이 탄 배가 도착하면 중국밥을 해서 광주리에 담아 머리에 이고 부두로 나갔지. 피란민들은 한 손에는 보따리를 들고 다른 손에는 우리가 주는 중국밥을 먹으면서 부두를 쭉 빠져나오더만. 고향에서 금붙이라도 가져온 피란민들은 이를 밑천으로 장사를 했지만 대부분 돈이 없으니까 산에서 나무를 해서 팔거나 막노동을 했어. 그런 일거리도 거의 없어서. 아유. 배에서 태어난 아이들을 김치 일, 이, 삼, 사, 오라고 이름 지었다네요. 지금 김장하십니다. 기적의 길. 장승포 또 횡단보도를 또 건너서 다음 골목으로 들어갑니다. 가옥들이 대부분 이렇게 지붕이 낮아요. 필사적으로 배에 오르다. 아, 이분 떨어지신다. 어떡해. 아휴. 흥남철수작전 장진호 전투에서 많은 피해를 입은 국군과 유엔군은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원산이 적중에 넘어가 퇴로가 차단되자 아, 흥남부두에서 최대 규모의 해상 철수 작전을 진행했다. 아, 퇴로가 차단되어서 당시 철수하는 미군과 한국군을 따라서 이십만 명이 넘는 피란민도 모여들었다. 피란민을 위한 자리는 없었다. 김백일 장군과 통역인 현봉학은 해몬드 장군에게 피란민들 성서시켜달라는 간곡한 요청을 하여 십만여 명의 피란민들 배에 탈 수 있었다. 메르디스 빅토리아 선장 레너드 라루는 무기와 화물을 버리고 일만 사천 명의 피란민을 거제도까지 무사히 이송하였다. 아유 세상. 미군 규정상 군함에 민간인을 태울 수 없어. 하지만 그냥 두고 갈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시간별로 장승포항에 도착 십이월 이십오일 메르디스 빅토리호가 이렇게 생겼군요. 김치 파이브 탄생했고 이제 시간의 역순이네요. 흥남항 폭파했고 무기를 버리고 사람을 태우다 연봉학의 설득 흥남철수 요렇게 이제 요렇게 시간의 순서가 이렇게 돼요. 아, 요렇게 더 돌아가 있네요. 중간, 중공군 참전이 시월 팔일이었군요. 그 전에 인천 상륙작전이 있었고, 그러니까는 보름 한 이십삼 일 간격이 있었네요. 육이오가 시작되었고, 음, 여기가 끝입니다. 여기가 장승포항입니다.
지리의 힘이라는 책 일, 이 권을 읽었는데요. 그 책을 읽어보면 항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어요. 부동항. 러시아가 그렇게 부동항 부동항 했는데 왜 부동항, 얼지 않는 항이 중요한지를 그 책을 읽으면 알 수가 있죠. 우리야 뭐 이렇게 항상 얼지 않으니까 부동항이 뭔 뜻인지도 잘 모르는데 이렇게 언제라도 이렇게 출격할 수 있는 항구가 얼지 않아야 되겠죠. 메르디스호는 여기에 정박했을까요? 어디에 정박했을까요? 저쪽이 우체국, 여기가 중국집 천하원, 이렇게 돌면 저기가 함흥냉면집이 있네요. 저는 이 빨간 지붕집이 이뻐서 눈길을 줬더니 그 옆이 바로 제가 찾던 냉면집. 이거 어쩌노? 이월 이십팔일까지 휴업이네요. 우후.